현우는 그거 풀어.
네?
그거 계속 풀어.
저 듣고 싶어요.
시끄러. 넌 들어놓고 쉬우면서.
네?
나갑시다. 18쪽 보자, 18쪽. 오늘 무리수 수직선 나타내기 할 거죠? 보자. 보자. 무리수 수직선 나타내기 빨리 별표 쳐. 이거 문제 많이 나와요, 시험에. 별표. 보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되게 많이 이용할 거예요. 너네한테 예를 들어서 여기가 3, 여기가 4 라고 쳐보자. 근데 이 P라는 점을요, 선생님이 이렇게 떨칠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여기 P-라는 점을 찍을 건데 이 P-라는 점의 좌표를 내가 구하고 싶은 거야. 알았죠? 이 P-라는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면 먼저 요 삼각형 피타고라스를 이용할 거예요. 그 이유를 알려줄게. 잘 봐. 요 삼각형이 끼고 있는 요 변하고 요 변까지 가져와서 요렇게 둥글게 된 게 이거 무슨 모양이야?
그거 그 부채꼴.
이거 부채꼴이에요. 오케이? 근데 부채꼴의 특징이 뭐냐면 어디랑 어디의 길이가 같아? 여기 반지름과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같지? 돼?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하겠다는 소리야. 그럼 나는 요 길이를 결국 구할 수 있어야 돼, 요 길이. 왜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을 거니까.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를 어떻게 구하냐? 요 삼각형 보자. 요 길이가 3이래요. 요 높이가 4래요. 그럼 요 길이 얼마야?
5.
5지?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 주원아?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제곱의 합과 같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x라고 하면 x제곱은 3, 3, 9 더하기 4, 4, 16 이렇게. 그럼 이게 25잖아? 그럼 x는 얼마야? 5라는 소리야. 그래서 구하는 거야, 이렇게. 이 길이가 5가 돼요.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됐어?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얼마겠어?
5.
5가 된다는 소리야. 근데 그냥 5라고 하면 안 되고 원래는 플러스 5야. 왜냐면 오른쪽으로 갔거든. 어디 점을 기준으로? 0. 부채꼴의 꼭지점이 어디 있나 봐야 돼. 알았어? 부채꼴의 꼭지점에다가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더하기 5를 해주는 거야. 그럼 얘는 쉽게 풀렸어. 그러면 두 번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해보자. 저 2야. 그럼 나는 이 P 다시의 좌표를 구하고 싶어. 오케이? 그럼 부채꼴을 그려보라 해서 부채꼴이 어떻게 그려지지? 이렇게 그려져. 태안 여기까지. 그럼 요들의 길이가 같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태안 여기까지. 태안 돼. 됐어요? 그러면 요 길이가 4지. 그래, 안 그래? 요 길이가 얼마야? 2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요 빗변의 길이는 얼마야, 주원아? 까먹었지, 피타고라스. 잘 봐. 얘가 2야. 얘가 4야. 얘가 x야. 오케이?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이 아까 같다, 이렇게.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그럼 이게 얼마야? 20이지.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20이래. 그럼 어떤 수는 얼마게? 기억해야 돼. 제곱이 떼지면 뭐 생긴다 했어, 선생님이? 복습 안 한 거 봐, 이 아줌마. 제곱이 떼지면 뭐가 생겨? 예정아, 뭐 생겨?
루트.
그냥 루트야?
뿔마.
원래는 뿔마 루트야. 돼, 안 돼, 여기까지? 주원아, 됐어? 제곱이 떼지면 뿔마 루트가 생겨. 근데 길이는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루트 20이라 써주는 거야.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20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루트 20이겠지. 그러면 얘에다가는 먼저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루트 20이라 써줘요, 먼저. 돼, 안 돼? 근데 선생님 꼭지점 뭐랬지? 꼭지점이 얼마야?
1.
1. 그러니까 1 플러스 루트 20이 되는 거야. 이 자리는 꼭지점 자리야, 왼쪽 자리는. 됐어? 근데 만약 이게 왼쪽으로 가잖아? 화살표가. 그러면 여기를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돼. 꼭지점에다가. 됐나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예제 1번 해보자. 예제 1번. 예제 1번. 부채꼴을 만들어야 돼, 부채꼴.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쉽지? 근데 이 문제 꼭 한 문제 나온더라. 알았지? 항상 중3들 꼭 한 문제 이거 나왔어요. 밑에 두 문제 좀 이따 풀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제 왼쪽 봅시다. 개념 9번. 얘들아, 개념 9번에 한번 2번 풀어봐. 예제 2번. 너네 생각대로 마음대로 풀어봐. 한번. OX니까. 1번은 뭐라 생각해?
5요.
너는 O. 주원이는? 찍어도 돼. 어떻게 생각해?
저도.
5요. 왜냐면요, 봐봐. 0을 기준으로 여기가 1이고 여기 2라 생각해보자. 오케이? 그러면 무리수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자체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야. 그지? 그러면 내 마음대로 쓰면 무조건 다 돼. 그러면 이 안에 봐봐. 루트 누구 있을 수 있어? 2도 있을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또 루트 2.1도 있을 수 있지. 그치? 루트 2.2.3 끝없이 있을 수 있는 거야. 됐어 안 됐어? 그래서 어떤 수 사이에는 무리수는 무한하게 많습니다. 됐어? 그래서 5가 맞았어. 2번은 어떻게 생각해요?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주원이 뭐 같아? 찍어도 돼. 뭐? 예종이는?
X.
X 한번 해볼게요. 누구와 누구 사이라 했냐? 3분의 1과 잘 봐. 3분의 1이랑 2분의 1 사이래. 그러면 이거 잘 보세요. 통분해보면 6분의 2, 6분의 3 이렇게 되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유리수 중에 특이한 애가 누가 있냐면 순환소수 있어. 순환소수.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러면 이렇게만 봤을 때는 유리수가 없어 보이는데 3분의 1은 0.111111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그치? 3분의 1은 소나 소나 그럼 0.111 나타낼 수 있잖아. 아, 아니다. 0.33. 고마워. 내가 쓰레기야. 됐지? 그 다음에 2분의 1은 0.5지. 그럼 0.33333과 0.5 사이에는 수많은 수상소수들이 존재해. 이해돼? 0.3444444도 있을 수 있고 0.3344444도 있을 수 있고 많잖아, 무수히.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주원이 맞았네. <laughs> 이해됐죠? 그래서 선생님 특징. 어떤 두 수 사이에 무리수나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요. 근데 누구는 무수히 많지 않겠어? 생각나는 수 누구 있어?
정수.
정수나 자연수는 무수히 많지 않아. 알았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러면 3번도 봐보자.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어? 막 들어올까 봐.
그래서
지금 쉬는 거야?
이렇게
지금 엄마 앞에 있어. 민서도 그냥 내일 바로 수업 바뀌면 되는 건가?
아, 수학.
네, 수학 숙제는 조금 그래도 반성 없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내일 시험 하니까 너무
네, 내일 그럼 간단하게 넘어갈게.
아, 이게 뭐야?
3번 어떻게 생각해? 유리수로 메울 수 있다. OX.
X.
OX. 왜?
X 한번 나와줘요.
<laughs> 너는?
왜냐면 무리수 자리는 못 채우니까.
옳지, 그렇지. X 한번 나와줘야지, 주원아. 이 타이밍에 나올 때 됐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얘들아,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수직선하고 좌표평면이 표현될 수 있는 수들은 다 실수라 그랬잖아. 그치? 막 실수, 허수 얘기하면서 실수들은 여기에 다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실수는 누구와 누구의 조합이야? 유리수와 무리수 조합이야. 이해돼? 그럼 무리수도 필요하다는 소리야. 이런 무리수도. 이해됐어? 그럼 무리수들도 촘촘하게 같이 있을 때 완전히 메워져요. 그러면 다른 말로 바꿔서 수직선은 실수로 가득 메울 수 있다. OX.
5.
O. 됐어요? 실수로 가득 메울 수 있어. 유리수 끄어버려. 유리수 끄고 밑에다가 실수로 바꿔줘. 실수. 됐죠? 잘했어. 맞아, 밑에 예제 3번 봅시다. 예제 3번 마이너스 루트 5.
1 플러스 얼마냐?
루트 3.
루트 3. 그 다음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네.
그 다음 끝?
끝.
끝?
네.
이거 수직선에 표현해볼게 한번. 그러면 얘를 먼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루트 5랑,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5 이런 애들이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는지 대각적으로 보는 거야. 오케이? 그럼 수직선 한번 나타내보면 항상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를 루트로 바꿨을 때 얼마인지 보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9야. 그지? 얘는 마이너스 루트 4야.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1이고 얘도 4고 얘는 9야. 집어넣어볼게요. 야, 1 플러스 루트 3 하고 싶어. 먼저 이것부터 해볼게. 1 플러스 루트 3. 루트 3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 루트 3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 루트 3.
1이랑 2.
1이랑 2 사이에 있지? 왜냐면 이게 1이고 이게 루트 4잖아. 루트 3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1점 얼마 얼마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됐어? 그러면 1점 얼마 얼마에다 1을 더했으니까 얘는 토탈 했을 때 2점 얼마 얼마 여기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요? 그러면 뭐 여기에 한 점에 있겠네. 저 두 번째 요런 놈. 됐어? 두 번째 얘 보자. 루트 2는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
1이랑 2.
1이랑 2 사이에 있지? 이해돼요? 그럼 얘도 1점 얼마 얼마란 소리야. 얘는 낚이면 안 되는 게 잘 봐봐. 2 빼기 1점 얼마 얼마 하면은 얘가 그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빌려서 와야 돼, 밑에가. 이렇게 오잖아. 그럼 얘는 0점 얼마 얼마가 됐을 거야. 이거 낚이면 안 돼. 얘들 그대로 내려가는 경우 있다. 0점 얼마 얼마가 돼. 이건 계산하면. 됐어? 여기까지? 그럼 이거 3번은 대강 뭐 이런 데 있겠지? 됐나요? 주원이 되고 있어? 그러면 1번만 봅시다. 1번은 쉽다. 마이너스 루트는 어디 들어있어야 되겠어? 얘보다는 더 오른쪽에, 왼쪽에 있어야 되겠지? 음수니까. 이해돼? 이러? 마이너스 루트 4랑 마이너스 루트 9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그럼 얘는 뭐 대충 여기 있겠네. 1번. 1. 됐어? 됐죠? 그럼 수직선에 다 표시해보고 계속 관계 비교해봐. 그래서 얼마와 얼마 사이에 있는지만 보면 됩니다. 잠깐만. 그래서 지금 그 문제 하고.